사단법인 한국면세점협회, 롯데와 호텔신라, 신세계 등 면세점 사업을 운영하는 11개 대표 업체가 가입돼 있는 면세점 업계 이익 집단입니다. 그런데 면세점협회 회장을 제외한 고위직은 관세청 출신 전관들이 차지해왔습니다. 면세점 협회가 생긴 이래 15년간 관행으로 굳어졌습니다.
여기 이제 이사장이 뭐 연봉 포함해서 한 2억 정도, 본부장이 연봉 포함해서 한 1억 5천 정도를 받는 분들인데 그동안 이사장과 본부장들이 전원 관세청 출신의 퇴직자들입니다. 청장님 알고 계시죠?
예. 면세점들이 관세청 전관들을 이렇게 챙기는 건 관세청이 인허가 등 면세점들의 목줄을 틀어쥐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난해 초 관가에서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면세점협회 본부장 자리에 지원한 관세청 4급 서기관이었던 김모 씨가 공직자윤리위원회 취업 심사에서 부적합 판정을 받은 겁니다. 그러자 김 씨는 곧장 또 다른 기업의 대표에 지원해 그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그 회사의 이름은 협동통운. 역시 관세청 전관들이 대표를 맡아온 곳입니다. 공항이나 항만에서 아직 관세가 부과되지 않은 물건들의 운송을 주로 담당하는 알짜 기업입니다. 그러나 취업 심사 대상은 아닌 곳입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 관세청 전관 출신인 김 씨보다 3년 전 퇴임한 또 다른 인물 변모 씨가 있습니다. 변 씨는 퇴임하고 나서 얼마 뒤 협동통운 대표에 취임했습니다. 하지만 면세점협회 본부장에 지원했던 김 씨가 취업 심사에서 떨어지자 변 씨의 신상에도 변화가 생깁니다. 퇴직 후 3년이 지나 취업심사 면제 대상이었던 변 씨가 면세점협회 본부장으로 자리를 옮긴 겁니다. 대신 빈 협동통운 대표 자리는 김 씨가 채웠습니다.
단장이 원래 면세협회로 오려고 하다가 불승인 나는 바람에 단장을 협동통운 대표로 보내기 위해서 를 뺀 거 아니에요.
그런데 협동통운 대표의 임기는 3년. 변 씨는 당시 대표이사 임기를 14개월 남겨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협회로 옮겨서는 남은 임기만을 채우는 걸로 정리됐다고 합니다.
인사에서 잔여 임기만 보장을 해주면 된다. 그때 당시에 그 14개월이라는 거를 구두로 얘기를 했고 대신 내부 품의서에는 2년의 임기지만 필요에 따라서는 기간을 조정할 수 있다는.
조항을 넣었다고. 그래서.
면세점협회는 본부장뿐 아니라 이사장도 전관이 맡아왔습니다. 이사장의 연봉이 2억 원, 차량과 운전기사, 업무 추진비 등이 제공돼 관세청 공무원들 사이에선 노른자로 손꼽힙니다. 지금 면세점협회 이사장은 인천과 부산 세관장을 지냈던 박모 씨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면세점협회 임원들의 역할은 뭘까? 올해 6월 서울 여의도에서 열린 제주도 지정 면세점 상생 발전 방안 토론회. 이제는 면세점협회 임원으로 변신한 박 이사장과 변 본부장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 자리에서 박 이사장과 변 본부장은 면세점 업계의 이익을 대변하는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습니다.
한국 면세점 업계가 다시 그 옛날의 어떤 이 영광을 되찾기 위해서는 정부나 국회에서도 더욱더 좀 지원해 주셔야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2, 3년 후 그 이상을 바라볼 때는 기존에 우리들에게 씌워져 있는 온갖 규제를 다 혁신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면세점 업계와 정부의 유착 의혹은 지난 2016년 국정농단 사태를 통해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지난 2015년 말 대통령은 경제수석실에 2016년도에도 서울 시내 면세점 신규 특허를 발급하라고 지시하였고.
박근혜 정부 시절 대통령의 지시로 면세점 면허 발급이 무더기로 이뤄지고 그 대가로 뇌물을 받은 사실이 드러난 겁니다. 이 무렵 면세점 협회는 협회 이사장직을 공모제로 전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면세점 협회의 임원 선정 과정의 투명성을 높이겠다며 자구책을 내놓은 겁니다. 하지만 공모제로 바뀐 뒤에도 여전히 이사장은 관세청 출신이 도맡았습니다. 지난해 이사장 선임 땐 현 이사장이 홀로 면접을 받습니다. 면세점협회 전직 직원은 협회의 임원 인사가 모두 관세청의 입김에 의한 것이라고 털어놨습니다.
청에서는 그렇게 요청이 왔다. 여태까지 이사장 인사고 본부장 인사고 다 그렇게 해. 청이. 다른 데서는 다 알고서 공고만 띄우면은 안 들어오잖아. 아예 경쟁자가 없잖아.
이에 대해 관세청은 공개 채용 절차 등을 통해 퇴직자가 지원을 하고 협회 등의 필요에 따라 채용한 것으로 알고 있다며 인사 개입 의혹을 부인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관세청의 면세점 인허가제를 투명하게 바꾸는 게 전관 특혜를 차단하는 시작점이라 지적합니다.
예를 들어서 면세점 같은 경우에 면세점 사업자 선정을 사실 경매를 통해서 하면 돼요. 그러면 관세청이 임의로 어떤 평가를 해서 점수를 줘서 조절할 수 있는 여지가 거의 없어져요. 그러면 사업자들이 굳이 관세청 공무원들에게 잘 보이고 또는 관세청 공무원들하고 연이 닿을 수 있는 오비들을 영입하고 이럴 요인들이 줄어들죠.
아, 정말 뭐 눈물 나는 우정입니다. 취업심사에서 승인이 안 나니까 서로 자리를 돌리는 방법까지 쓰는군요. 이건 정말 너무한 거 아닙니까?
마치 자기들이 맡겨놓은 자리처럼 그야말로 물샐 틈 없이 전관들이 독식하고 있군요.
네, 이권이 있는 곳에 전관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곽 기자, 이 전관 특혜 논란이 한두 번도 아니고요. 어떻게 막을 수는 없는 겁니까?
네, 그래서 정부는 관료가 아닌 정치인을 장관으로 임명해 조직 개혁에 나서기도 하는데요. 환경부의 사례를 보면 이마저도 큰 기대를 하긴 어려운 실정입니다.